네, 안녕하세요. 도팀장입니다. 제가 지금 이제 회원님들이 자주 하는 질문들의 리스트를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제 여기 있는 리스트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답변을 해드리려고 해요. 자, 첫 번째, 뱃살은 어떻게 빼나요? 라는 질문입니다. 어, 사실 뱃살 빼는 방법은 여러분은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. 자, 그냥 운동 열심히 하고 우리 식사하는 거 조금 덜 먹고 그렇게 하면은 살을 뺄 수가 있어요. 자, 근데 조금 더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너무 정없이 얘기하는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어, 나은 방법을 알려드리자면은, 식사 같은 경우에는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드시는 일반식에서 일단 탄수화물 양은 좀 최대한 줄여보려고 노력을 하세요. 그리고 지방량이 적은 음식을 섭취를 하시고 단백질이 좀 더 높은 음식들을 섭취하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운동 같은 경우에도 사람들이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해요. 어, 뱃살 운동, 어, 그러니까 즉 우리가 복근 운동을 하면은 뱃살이 잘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우리 윗몸 일으켜기도 하고 다리 올렸다 내렸다 하는 레그 레이즈 동작도 하고 그런 식으로 운동을 많이 하시죠. 그래서 복근 운동 위주로 좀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자, 사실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는 어차피 근력 운동을 할 거면은 복근 운동보다 다른 스쿼트라든지 데드리프트라든지 우리가 전신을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이 살을 빼는 데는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거. 우리 머리카락 먹는다고 머리가 나진 않잖아요.
뭔 개소리야!
자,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복근 운동은 말 그대로 복부 근력 운동이지 사실상 뱃살을 빼는 운동은 아니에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지방이 빠지기 위해서는 총 열량 소모가 높은 운동, 즉 칼로리 소모가 높은 운동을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죠. 뭐 이것도 이해하기가 어렵다라면 쉽게 생각했을 때 내가 운동을 하면은 어, 숨이 많이 찬 운동들이 사실 에너지 소모가 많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. 일단 답이 나왔죠? 우리 식단 조절 잘 하시고, 그리고 운동을 하시더라도 우리 윗몸 일으켜기를 하는 것보다는 전체적인 전신을 활용한 스쿼트라든지 데드리프트 이런 복합 단전 운동 위주로 진행을 하시고, 그리고 여기에다가 유산소 운동까지 조금 더 겸해가지고 운동을 해주시면은 훨씬 더 빠르게 뱃살을 뺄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그 질문들을 어, 대상으로 해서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